예, 그래서 법화경의 일곱 가지 비유 가운데 첫 번째가 불난집의 비유다. 불난집에서 놀고 있는 아이들을 아버지가 부르듯이 부처님께서 우리 중생들을 불러내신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거지 아들의 비유. 거지 노릇을 연습하다 보니까 이게 자기가 진짜 거지인 줄 알아. 또 본래 거지인 줄 알아. 근데 본래 거지가 아니고 본래는 뭐라고요? 주인이고 본래 중생이 아니고 본래 뭐라고요? 부처다. 이거죠. 그래서 처음에는 그걸 못 알아들으니까 일단 야곰야곰 꼬셔가지고 어, 뭐 이것도 시켰다 저것도 시켰다 해서 점점 점점 지위를 올려줘서 나중에는 유산을 다 물려주면서 네가 본래 내 자식이다. 음. 중생들이 모두 부처님의 자식이다 이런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어, 거지 마음 연습하는 것은 이제 해주세요 하고 구걸형 기도는 거지 마음 연습하는 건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주인 마음 연습하는 거죠. 음, 제가 하루에 두 시간씩 열심히 운동을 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시고 도와주십시오. 이게 이제 그게 주인 마음 연습하는 거죠. 부처님도 어디까지나 가피를 내린다 그랬지 대신해 준다 이런 말을 안 했어요. 가피. 내 대신 운동해 줄 수는 없잖아요. 내가 지금 이 똥배를 빼야 되는데 <laughs> 군살을 빼야 되는데 나는 운동 안 하면서 부처님 제 똥배 좀 빼주세요. <laughs> 절을 하면은 <laughs> 빼주냐고. 모르지. 또 절을 열심히 해서 운동 삼아 <laughs> 뭐 천 배씩 만 배씩 하면 빠지겠지. <laughs> 근데 그게 운동으로 빠지는 거지 부처님이 아 그래 내가 빼줄게 하고 이렇게 빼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시고 도와주십시오. 이게 바로 인과 연의 법칙에 부합하는 거예요. 하겠습니다가 인이고 지켜봐 주시고 도와주십시오가 연입니다. 그래서 두 개가 같이 맞닥뜨리면은 효과가 빠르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약초의 비유죠. 약초. 어, 비는 하늘에서 비는 똑같이 내리지만 풀은 풀대로 나무는 나무대로 각자 자기 근기만큼만 받아들인다. 이게 바로 예, 약초의 비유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가 화성의 비유. 화성이라는 이 화자는 변화할 화자예요. 그러니까는 신기루 같이 이렇게 일부러 화현으로 만들어 놓은 성이다 이 소리예요. 사람들이 먼 길을 여행을 가는데 중간에 다 지루하고 이제 힘들어 죽겠어. 부처? 아이고, 부처 되려고 좀 시작했는데 이 왜 이렇게 힘드냐, 왜 이렇게 괴롭냐, 왜 이렇게 안 되냐 공부가, 이러고 힘들어 하니까 일단 부처 되기 전에 성문, 연각, 보살이라는 성을 만든 거예요. 중간중간에. 중간역으로. 여기서 좀 쉬었다 가라.
성문 되니까 어때? 좋지? 야, 일단 애착이 쉬니까 마음이 편안하네요. 어. 그래. 그런 마음을 가지고 거기서 한 생각 더 일으켜서 중생 제도의 염을 일으켜서 음, 앞으로 더 나아가자. 그래가지고 점점 최종 목적지인 성불까지 갈 수 있게 이끌어주는 게 화성의 비유죠. 그 다음에 옷 속 보배의 비유. 오랜만에 친구를 만났는데 거지가, 여기도 또 거지가 <laughs> 등장해요. 나그네. 나그네 거지가 오랜만에 부자 친구를 만났어요. 그래서 밤새도록 술 퍼먹고 막 신나게 먹고 자다가 아침에 늦지막히 일어나 보니까 이 친구가 가버렸어. 먼저. 급한 일이 있어서. 그 거지는 이제 아이고 갔나 보다 그러고 계속 거지 노릇을 하고 다니는 건데 나중에 친구를 만났더니 아, 너 요새 거지 노릇 하고 다니냐? 그럼 거지가 거지지 뭐. <laughs> 그랬더니 아, 내가 네 옷 속에다가 보배를 넣어줬는데 그것만 팔아도 평생 먹고 사는데 어 그랬어? 하고 보니까 진짜 보배가 있는 거예요. 자기 옷 속에. 그게 바로 옷 속 보배의 비유다. 우리가 이미 불성, 이미 주인, 이미 예? 부처의 그런 보배를, 여의주를 다 가지고 있는데 그걸 써먹지 못하고 자꾸 밖으로 구걸만 하고 다니니까 그게 바로 이런 비유입니다. 그 다음에 계명주. 어, 이 부처님의 그 상투, 머리에 이렇게 상투 툭 튀어나온 부분 있죠? 상투 속에 보배가 하나 있어요. 그게 바로 계명주라 그래요. 상투계자예요, 이게. 이 상투 속 보배는 아무한테나 주는 게 아니고 후계자한테만 주는 거예요. 자기의 후계자한테만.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다 우리한테 지금 이거를 주고 싶어 하는데 우리가 못 받고 있다는 소리예요. 이거를. 이걸 받으면 뭐가 돼요? 후계자가 되는 거예요. 뭐가 돼요? 그러면 부처가 되는 거예요. 부처님은 이걸 주고 싶어 하는 거예요. 다. 여러분들한테도. 저한테도. 그래서 그것이 바로 계명주. 우리야말로 부처님의 후계자다. 이런 소리입니다. 또 의사 아들의 비유. 의사가 아주 유명한 의사가 있었는데 아들들이 말을 안 듣는 거예요. 말을. 그 의사가 다른 사람들 병 고치는 데는 아주 최고의 병인데 정작 지 새끼들은 맨날 아파가지고 <laughs> 누워있는 거야. <laughs> 그리고 답답해서 어? 야 이거 좀 이렇게 좀 내가 시키는 대로 해라. 이 약 좀 먹어라. 아무리 그래도 아버지만 믿고 어, 아버지가 있으니까 우리는 우리는 언제 나도 날 수 있어 하고 말을 안 들으니까 저 이웃나라로 여행을 가요. 의사가. 여행을 가서 연락을 보내서 죽었다. 아버지 사망 <laughs> 하고 이제 연락을 보내는 거예요. 그때서야 이놈들이 이제 아이고 아버님이 돌아가셨대. 큰일 났다. 이제 앞으로 우리 어떻게 살지?
야, 일단 아버님이 그 아버지가 먹으라고 했던 약이나 먹자. 그래서 그때서야 이제 아버지가 시킨 대로 약을 먹는 거예요. 그래서 병이 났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죽은 게 아니고 돌아가신 게 아니고 일부러 아들들 정신 차리게 해주려고 죽었다 하고 <laughs> 연락을 보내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의사 아들의 비유. 부처님께서는 불기 이천오백오십오 년이죠. 이천오백오십오 년 전에 열반에 드셨다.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지만 그게 아니고 잠시 여행 가서 열반에 드셨다고 <laughs> 연락해 놓은 거예요. 왜? 부처님이 이 세상에 항상 계시면은 우리가 아, 부처님 항상 계실 텐데 뭐 올해 못 가면 내년에 가지 뭐 내년에 못 가면 후년에 가지. 요 일만 끝내놓고 요 일이 뭐예요? 애가 대학 들어가면 애가 대학 들어가면 그럼 뭐, 그 다음에 뭐 해야 돼 또? 졸업하는 건 또 봐야지. 졸업하면 또 뭐 해야 돼? 취업하는 거 봐야지. 취업하면 또 뭐 봐야 돼? 결혼은 시켜야지. 결혼하면 또 뭐 봐야 돼? 손주는 봐야지. 아, 그러다 지가 먼저 꼴까닥 죽는 거야. 맨날 핑계가 많어, 핑계가. 요거 해놓으면 저거 해놓고, 저거 하면 저거 해놓고. 이런 식으로 이제 분발심을 안 내고 자꾸 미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입적하셨다 하고 이제 육신은 입적하셨지만, 그러나 보신, 또 법신, 불은 여전히 계시다. 이거, 이게 바로 의사 아들의 여래 수량품이라 그래서 여래 수명은 한량이 없다. 그래서 부처님은 아니 계신 곳 없다는 거예요. 지금도 역시 계신다. 그게 바로 의사 아들의 비유입니다. 그래서 이런 법화경의 일곱 가지 비유는 우리에게 불지견을 열도록, 또 선생의 지견, 주인의 마음가짐, 이거를 연습하도록 이렇게 가르치고 계신 거죠.